실제로 이것이 어떤 내용으로 담겨 있는지 알고 있다는 거죠.
네. 그러니까 자, 지금 뭐 지금까지는 이 사건의 양상은 대통령이 격노를 했고 국방장관한테 뭔 전화가 갔고 그게 해병대 사령관한테 갔고 이 공신 라인에서 대통령의 격노와 외압이 주된 논쟁이었어요.
그래서 지금 무조건 막아야 되는 거죠.
근데 이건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. 이건 공직자 문제가 아니에요. 사인들 간에서 나온 얘기예요. 그러면은 지금까지 그 대통령 격노 정도 했다는 거는 성일종 그 정책위 의장 말 맞다나 아 뭐 대통령이 뭐 격노 한번 할 수 있는 거지 다 공무수행정에 벌어진 일인데 이렇게 마사지가 돼요.
네.
그러면은 특검급보다 더 하나 특검 할애비를 해도 대통령이 공무수행 중에 회의 정도에서 한 말 가지고 밑에서 뭐 어떻게 과잉 조치를 했는지는 몰라도 공무수행 하려다 벌어진 일이다. 마사지가 된다고. 그러면은 특검을 이렇게 완강하게 거부할 이유가 없어요. 그건 뭐냐 하면은 그 외에 다른 게 밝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 외에.
그렇죠. 그래서 이제 도둑놈 재발 저린다고 특검 이야기를 먼저 꺼내서,
예. 아니 특검이 특검이지 특검은 탄핵이다. 그리고 자기들 당권 주자들끼리도 그렇게 싸워요. 자기들 한동훈 위원장이 뭐 약간 뭐 추천을 특검 추천을 제3의 기관에서 하면 뭐 그런다. 그러니까 한동훈 보고 대통령 탄핵하자는 거냐 윽박 지르잖아요.
자, 그래서 이제 이 진실의 문은 열렸기 때문에 더 많은 사실이 드러날 것이고, 앞으로 이제 국민의힘에서 어떻게 변명하는지, 대통령실에서 어떤 논평을 내놓는지 여러분
아니 그러니까 나는 저런 헛소리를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.
계속 쌓아놓고 있다가 마지막에 터졌을 때는 옴짝달싹 못하게
어디까지 버티는가 보고 싶어요.
어디까지,
어떻게 더 뻔뻔해질 수 있는가 이것도 보고 싶어요.
예,
이런 녹취 파일 나오기 전까지는 저 카톡 모임은 생겼다 없어지고 서로 모르는 사이라고 소설이라고 안 그랬습니까? 그런데 이 녹취 파일에 저 나온 거는 그 내용이 아니잖아요.
점점점 뜨거워지고 있는데 도롱이님, 김영진님, 마음하나님 늘 감사드리고요. 좋은 걸 주셨는데 일일이 다 소개 못하겠습니다. 정말로 더 좋은 내용 있는데 <laughs> 우리가 중간 광고 꼭 봐야 되고요. 이 광고 나오는 경성한우 많이 애용해 주시고 잠시 광고 보고 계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.
네.
채널 고정해 주십시오.
자, 오늘 김종대 전 의원 말씀 들으면서 이제 더 큰 게 곧 터지겠구나. 지금 뭐 대통령실이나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저렇게 역공을 하지만 못 버틴다라는 이제 그 얘기.
그러니까 못 버텨. 못 버티는 근거는 이거예요. 자, 이종호 씨나 임성근 사단장 같은 경우 해명을 내가 다 읽어요.
네.
근데 이런 게 터지고 막 뉴스에 막 JTBC가 왜 예전에 뉴스룸에서 막 특종으로 터뜨리고 그랬잖아요. 그럼 하루 정도는 분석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가만히 있어봐. 내가 그렇게 얘기했나? 뭐 휴대폰 막 찾아보고 변호사한테 전화해서 아 이거 어떡합니까? 뭘 어쩝니까? 이렇게 해가지고 좀 논리라도 만들고 대응이라도 좀 하시라 이거예요. 근데 얼마나 우당탕탕 그냥 대응을 했는지 임성근 사단장 그 저 해명한 거 보세요.
네.
저기 8월 2일 날 이미 휴가가 취소되고 정상 근무했기 때문에 8월 9일 날 통화해서 나를 저 뭐 사표 내지 말고 버텨라 이렇게 말한 건 말이 안 된다. 그 전에 다 정리됐다. 8월 2일 날. 나는 뭐 그러니까 위에서 봐줘가지고 8월 2일 날 다 끝났다는 거 아닙니까? 자, 이러면서 로비가 불가능하다 그랬습니다. 이종호 씨의 로비가 불가능하다. 이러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종호 씨를 모른다면서 이종호가 로비 안 한 걸 어떻게 하냐고.
또 하나 더 보태면
모르는 사이라면, 모르는 사이라 그러면 제대로 된 해명이라면 그자가 로비를 했는지 안 했는지 나는 아는 바 없다. 이게 정답 아니야? 그런데 로비를 안 한 줄 어떻게 알지? 모르는 사이라는데.
거기다가 이미 과거형으로 이종호가 얘기를 했으니까 이미 그 작업은 끝이 났는데 그 전에 8월
예, 그다음에 진짜 로비는 8월 9일 날 그 사건이 경북경찰청에서 탈취해온 서류가 조사본부에 이관이 됐습니다. 이때가 진짜 로비가 필요한 시기 아닙니까?
네.
그때가 시작, 또 다른 시작 아니었어요? 8월 2일까지만 왜 사태를 얘기하십니까? 그 이후에 더 심각한 국면이 있었는데. 그러니까 우당탕탕 해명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준비되지 않은 해명을 하다 보니까 모른다 그래놓고 어떻게 로비가 없는 걸 알고 모른다고 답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모르는 거는.
자, 그래서 진실을 듣고 거짓으로 계속 국민들을 농락하려고 하니까 재발에 스스로 넘어지고 있습니다. 임성근 그렇고요. 이종호 블랙 인베스트먼트 대표가 똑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. 김종대 의원 말씀 여러분 들으셨죠? 더 큰 게 숨어 있습니다. 곧 터지게 되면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중요한 사실이 국민 앞에 그대로 드러날 것입니다. 그때도 이들이 똑같은 방식으로 거짓말을 시킬지 아닐지 우리는 부럽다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.
예, 서두르지 않겠습니다. 충분히 거짓말을 하도록.
충분히 헛소리를 하도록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쌓아놓고 기다리다가 마지막에 쓰러질 때는 국민의 이름으로 준후한 심판을 할 것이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예.
자, 소순신님 고맙습니다. 진777님, 김영선님, 귤작가님, 그리고 인내천님께서도 좋은 걸 주셨습니다. 생방송으로 보내드린 김종대 레이더, 아쉽지만 오늘 끝내고 또 조만간에 다시 여러분들께 새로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는 스픽스의 큰 힘이 됩니다. 100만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. 대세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. 대세는 유튜브, 그중에서 스픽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.